대조선의 허구. 이번 시간에는 한양이 대륙에 있었다는 주장의 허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서울 있고 대륙 한양이라고 이렇게 왜곡을 하고 있죠. 코리아 고인돌이라는 홈페이지에 이제 실려 있네요. 대륙의 대한제국이 한반도에서 거듭나는 이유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시한 게 이 앨리스라는 외국인이 있어요. 그 사람이 한양에 방문한 삽화를 증거로 제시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조선은 대륙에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운산 광산이라고 있는데 평안도에 있어요. 그게 뭐 섬서성 근처라고 또 이상한 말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아까 삽화에서 봤던 앨리스, 이 루즈벨트 대통령 딸이에요. 이 고종 황제 아련 장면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청나라가 Chinese 타타르라고 뭐 오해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고종 임금의 조선을 Chinese Empire라고 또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천구백오 년 구월 코리안 리뷰에 이런 기록이 나왔다고 아까 삽화 과정, 삽화에 대한 설명을 보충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물포항에 입항했다가 경성, 즉 서울이죠. 서울로 직행했고 이 환영을 했대요. 우리나라에서 환영을 했다고 합니다. 조선에서. 그 다음에 연회가 있었고 예, 특별열차를 타고 부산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같은 사이트에서 자유 게시판에도 이제 국민일보 기사 지난번에 살펴봤었죠. 그거를 다시 이제 했는데 여기에 이 삽화가 다시 들어가 있네요. 국민일보엔 이 삽화가 없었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살펴봤던 일본이 실행한 조선 양반 이주 정책에 따라 대륙 조선인은 한반도로 쫓겨납니다 라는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지난번에 허구라고 밝혔죠. 일본인들을 한반도로 데려온 거지 대륙에 있는 조선인을 한반도로 옮겨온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일월 일제는 총독부를 대륙 한양에서 한반도 경성으로 이전하였다고 합니다. 자, 이런 주장이 너무 황당한 게 제가 대종교 독립운동사를 공부하라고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대종교 홈페이지인데요. 여기 보면 천구백사 년도에 포명본교대지서를 반포를 하죠. 백두산에서 한 겁니다. 백두산의 본교에서 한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천구백구 년도에 가서 홍암대종사는 나철이거든요. 서울 한성이라고 그때는 그랬어요. 북부 제동 치운정 아래 초가집에서 이러한 인물들과 함께 종강을 합니다. 이날을 이제 종강절이라고 하죠. 여기에 이제 이기라는 분이 이제 태백일사를 전해주신 분이고, 이거를 이어받아서 계연수가 이제 네 권을 모아서 또 이유립이 환단고기라고 이름 지어서 하죠. 천구백구 년도에 대종교에서 서울에서 종강을 했는데 무슨 천구백이십육 년도에 이렇게 옮깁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러면서 천구백오 년 시어도 루즈벨트 미 대통령의 딸 앨리스가 방문한 한양은 중국 대륙에 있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 봤던 이 삽화에 대륙 한양이라고 해서 서울을 중국 대륙으로 옮겨놓는 거죠. 잠깐 다시 대종교 이야기로 돌아가서요. 그래서 이 대조선 측에서는 대종교의 뿌리를 막 흔들어요. 백두산에서 출발했는데 백두산 위치를 뭐 음산산맥이다 또는 알래스카다 뭐 라고 옮겨놓고, 또 대종교가 중광한 서울도 대륙에 있었다고 옮겨놓고, 결론은 독립군을 반역자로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대조선의 허구 십칠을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이 앨리스가 방문했던 상황을 그린 삽화가 과연 이들의 주장대로 대륙에 있는 한양을 표현한 것인지 이미지 검색으로 찾아보겠습니다. 구글 이미지 검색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향고도라는 블로그에 이게 있어요. 프랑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대한제국 하면서 우리 역사 사십사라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문에 실렸던 이제 고종 황제의 모습이죠. 많이 있어요. 이런 자료가 많이 해놨네요. 이 민, 명성황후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많이 있고요. 그 중에 이제 요 사진이죠. 요 기사입니다. 보면 어 서울이라고 돼 있죠. 여기 프랑스어라 이 검색을 해보니까 in 서울의 뜻이라고요. 서울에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루즈벨트 딸의 서울, 방, 서울 방문 천구백오 년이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이미지 설명에서 외국에서 한 건데 어서울을 in 서울이라고 영어로 해놨죠. 이건 프랑스어고요. 그래서 음, on her way to meet the Emperor of Korea. 코리아 이제 대한제국을 말하죠. 대한제국의 황제를 만나러 간다. 고종 황제 만나러 간다 라는 뜻이죠. 천구백오 년도라고 돼 있고요.
아까 본 대로 이 러일 전쟁과 관련해서 이제 그런다고 써 있습니다. 또 다른 블로그에도 나와 있는데요. Landscape in My Mind라는 제목의 블로그입니다. 여기에도 내 마음속 이야기 백구십일에 루즈벨트 대통령 딸 앨리스 루즈벨트의 대한제국 방문기라고 있어요. 앨리스가 이렇게 생겼었네요. 당시 사진이 뭐 나와 있고요. 지금 이 사람은 가쓰라 테프트 밀약의 주인공인 테프, 테프트예요. 그래서 뭐 블로그가 사진을 상당히 많이 해놨어요. 일본에도 이제 방문을 했었고, 요 사진이 나오죠. 지금 문제의 사진이 나오고요. 여기 보면 어, 제물포항에 도착했다고 그러죠. 그럼 제물포도 이제 대륙에 있어야 되는 거가 되겠죠. 그리고 서울로 떠나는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써 있어요. 그리고 황제폐하와 점심을 함께 했으며 오후에는 동대문 밖에 있는 황제비의 무덤을 방문했다 라고 했네요. 그래서 가마 타고 가는 모습도 있습니다. 어, 이때 이렇게 사진이 있을 정도면 프랑스 신문에서도 사진으로 하면 좋을 텐데 굳이 이제 고풍스럽게 그림으로 그려놔서 헷갈리게 만들었네요. 그리고 아까 설명했던 원, 명성황후를 모신 홍릉구역에서 개최된 리셉션에 도착한 제국 방문단이라고 그럽니다. 코넬 대학 도서관 소장이라고 그래요. 이제 이게 앨리스가 방문한 곳이 대륙의 한양인가 아니면 한반도의 서울인가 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증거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천구백구 년 뉴욕타임즈에 실린 건데요. 앨리스가 대한제국 방문 동안 적절치 못한 행동을 한 것에 대한 기사인데 엠마 크레벨이라는 독일 여성이 쓴 책에 있는 내용을 기사한 것이라 합니다. 엠마 크레벨은 대한제국 황실에서 의전 담당으로 일 년 남짓 생활하였다고 하고 독일로, 독일로 돌아가서 천구백구 년 대한제국의 생활을 기록한 내가 어떻게 조선의 궁정에 들어가게 되었는가 라는 책을 출판했는데 이 책 속에 그런 내용이 있었고 그 뉴욕타임스가 지금처럼 소개를 했다고 해요. 이것은 엠마 크레벨이 쓴 책 표지이고요.
이것은 홍릉에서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엠마 크레벨의 책에 써 있고 뉴욕 타임즈에 실린 기사 내용이 뭐냐면 이 내용입니다. 그 홍릉에 방문해가지고 그 앞에 동물 조각들이 있잖아요. 그, 그 중에 하나인 코끼리 석상에 올라탔다고 합니다. 이게 좀 예의에 어긋난다 이거죠. 그래서 망나니 같은 짓이라고 경악했다고 해요. 온몸이 마비되는 것 같았다. 그래서 신성한 곳에서 저지른 그와 같은 무례한 짓은 한국의 역사에서 찾아볼 수 없는 일이었다 라고 해요. 이러한 내용이 뉴욕타임즈에 이제 실리고 나자 그 남편이 이거를 부정하는 내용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엠마 크레벨이라는 여자가 누군지도 모르고 이런 여자 본 적도 없다는 식으로 이제 했다고 그래요. 여기 기억하지도 못하며 라고 하네요. 그런데 이러한 사진이 발견된 거예요. 코끼리는 아니지만 말 석상에 올라가 있죠. 말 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승마복에 채찍도 이제 가지고 있죠. 그 책에서 설명한 거하고 거의 유사하죠. 코끼리상만 아니라 뿐이지. 그래서 명성황후를 모신 홍릉구역 말조각상에 승마복과 말채찍을 들고 올라타고 있는 루즈벨트 대통령의 딸 앨리스. 그래서 크레벨이 말한 것과 같이 말칙잭이 들려져 있었다. 엠마 크레벨의 말이 맞았던 것이다 라고 하죠. 코끼리상만 아닌 것 뿐이에요. 근데 다른 일행도 이렇게 <laughs> 응? 올라타서 사진을 찍은 거예요. 응? 많이들 이렇게 찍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앨리스가 천구백삼십사 년에 이제 혼잡의 시간들이라는 자서전을 썼다고 하는데 한국에 대한 평가가 있고 고종 황제 아련했을 때 인상도 적고 있다고 합니다. 그 궁전의 유럽식 건물이라고 한 걸로 봐서 덕수궁 석조전을 말하는 것 같아요. 당시 이제 덕수궁이 대한제국 궁궐로 쓰였거든요. 그리고 이 석조전은 천구백구 년에 준공을 했다고 하는데 천구백오 년에 왔으니까 아직 준공 전이에요. 그러니까 공사 중에도 이제 썼었나 봐요. 천구백 년에 기공을 했다고 하니까 중간 정도 되죠. 그러니까 일부는 이제 사용을 했나 봐요. 완전히 건립은 안 됐어도. 위키피디아에서 앨리스 루즈벨트 검색하니까 나오네요. 천팔백팔십사에서 천구백팔십 년도까지 살았어요. 몇십 년만 더 살았으면 직접 물어볼 수 있을 텐데 말이죠. 그 당시 방문했던 서울이 대륙에 있었느냐, 아니 한반도에 있었느냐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여기 내용에도 뭐 간단하게 써있네요. 천구백오 년도에 이제 코리아에 왔었다. 한국뿐만 아니고 Japan, Hawaii, China and the Philippines. 필리핀도 방문했죠. China도 방문했고 코리아도 방문했어요. 둘이 다른 나라라고 이제 써있죠. 인터넷에서 홍릉을 검색해 보니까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이글루스에 있어요. 자, 여기 보면 문제의 말석상이 있고 뭐 양인가 보네요. 어, 낙타도 있어요. 자, 코끼리가 나오네요. 아까 코끼리 올라탔었다고 그랬죠. 사진에는 없었지만 현재 이 코끼리 사-, 석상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명성황후를 모신 홍릉이었는데 나중에 이제 고종황제 승하 후 옮겼다고 그러네요. 그런데도 그냥 홍릉이라 부른대요. 홍릉 위치인데요. 좀 동대문구 쪽에 있죠. 근데 이게 갑자기 대조선 사람들에 의해서 대-, 중국 대륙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아무튼 이 사진으로 인해서 앨리스가 방문했던 서울은 중국 대륙이 아닌 한반도 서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홍릉에 방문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프랑스 신문에 실린 이 삽화는 대륙에 있다는 한양이 아니고 한반도에 있는 서울을 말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앨리스와 함께 왔던 그 테프트라는 사람 있죠. 그 가쓰라 테프트로 우리한테 많이 알려진 사람인데, 이 둘이 천구백오 년 칠월 이십구일 이제 회담을 했어요. 러일 전쟁 직후 미국의 필리핀에 대한 지배권과 일본의 대한제국에 대한 지배권을 상호 승인하는 문제를 이제 다뤘다고 하죠. 각서를 이제 썼다고 그래요. 그리고 같은 해 구월 십구일 대한제국에 와서 이제 환영을 받은 거예요. 자주시보라는 인터넷 신문인 것 같은데 뭐 종이신문이 있는지 모르겠고요. 여기에 떡줄 사람은 생각지도 않는데 라는 그 기사가 있어요. 그래서 같은 사진을 올려놨고, 천구백오 년 뭐 서울 풍경이라 그러죠. 가쓰라 테프트 밀약에 의해서 미국은 조선을 일본에게 양도하고 필리핀에 눈독 들이는데 루즈벨트 딸이 조선에 방문하자 통치자들은 그녀를 고종에게 알현시켜 한미동맹을 맺으려고 하였다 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조약에 의해서 떡줄 사람은 생각, 딴 생각하고 있는데 한국은 김칫국을 마시면 입맛을 다시는 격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하고 이제 협약을 해서 조선을 뭐 일본이 먹어라 하고 온 거예요. 조선에, 대한제국에. 그리고 이렇게 환대를 받은 거죠. 우리는 그런 거 몰랐으니까, 고종 몰랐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얼마나 속으로 비웃었겠어요. 그러니까 자, 자서전에 이렇게 썼겠죠. 세상사의 둔감한 인물들이었으며 황실로서 그들의 존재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태였다. 가쓰라 테프트 조약을 맺고 왔으니까 당연히 이런 거를 썼겠죠. 응? 조선한테, 대한제국의 고종한테 이런 말 전혀 안 하고 대접만 융숭하게 받고 간 거예요. 그런 것이 대조선에 의해서 갑자기 대륙에 한양이 있었다고 바뀌는 증거물로 제시가 된 겁니다. 얼마나 웃깁니까? 자, 이렇게 왕비릉에서 이런 무례를 저지른 일이 대륙 한양이 아닌 한반도 서울에서 있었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반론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것으로 반론을 펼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광고 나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이 동영상 강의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